환영의 박수로 함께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예배하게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소개해 주신 대로 인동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김성천 목사입니다. 인동교회는 인동에 있어요. 그러니까 대전의 구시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대전역에서 원동사거리, 그 다음이 인동사거리인데 그 원동사거리하고 인동사거리 그 사이에 우리 인동교회가 있습니다. 어, 우리 인동교회에서 오늘 장로님 두 분 같이 오셨는데 한번 좀 일어나 보세요. 예, 우리 예, 크신 분이 김인권 장로님, 작으신 분이 김준성 장로님. 예. 예. 음. 네, 한 사람의 지휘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얼마 전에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고 또 탄핵되는 그런 과정이 있었는데, 그런 그 과정에서 굉장히 그 혼란을 겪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저는 저는 팔십이 년도에 군에 입대해가지고 팔십사 년도에 제대했습니다. 소총수로 입대해가지고 하사관 요원으로 착출돼서 하사관 학교 가서 또 이 개월간 훈련받고 하사로 제대를 했습니다. 삼십 개월 근무하고 제대했는데, 에, 제 군대 생활하면서 또 지금까지 군인은 그저 상명하복이라고 하는, 그래서 상관의 명령에 복종해야 되는, 에, 그런 자로 알고 있었고, 그런 사회가 군대 사회다, 이렇게 이제 알고 있었어요. 에, 군의 통수권자는 대통령이고 대통령의 명령에 군인들은 따라야 된다, 이렇게만 알고 있었는데 이번에 그 재판 과정을 지켜보면서 굉장히 좀 혼란스럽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예, 알게 된 건 뭐냐면, 군인은 대통령에게 충성하는 자들이 아니고 나라에 충성하는 자들이라고 하는 사실이 맞습니까, 여러분? 제가 이게 번데기 옆에서 주름 잡으면 안 되는데 오늘 어, 그 대통령에게 충성하는 자가 아니고 국가와 헌법에 충성하는 자들이다. 그게 군인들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어요. 무조건 상명하복이 아니고 아무리 대통령의 명령이라도 그것이 국가의 헌법에 위배가 되고 국제법에 저촉이 된다면 그것을 반드시 따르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까, 장로님? 제가 잘 말한 거 맞죠?
그러니까 트럼프도 미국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일 행정부 시대에도 시위를 진압할 때 군을 동원하려고 했다가 실패한 적이 있어요, 트럼프가. 그리고 이 행정부 때도 군 고위 관리의 임명 문제라든지 군 정책 문제에 있어서 군과 갈등을 일으키고 하는 그런 장면들을 보면서, 아, 군인이라고 해서 무조건 상명하복이 아니고 에, 내가 누구의 지휘를 받고 누구의 지시를 따라야 되는가, 이게 중요한 거구나 하는 것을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니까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 이 고넬리우스, 이 고넬리우스라고 하는 사람은 이달리아대, 그러니까 이탈리아죠. 당시 로마 부대 백부장이니까 요즘으로 말하면은 중, 중대장쯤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초급 장교입니다. 그러니까 로마 사람으로서 지금 자신들의 점령지, 식민지, 그 팔레스틴에 와서 주둔해 있는 로마 군인의 초급 장교입니다. 그러면은 이 고넬리우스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의 명령을 따라야 되냐 하면은 로마의 황제의 명령을 따라야 되고, 당시에는 로마 황제가 신처럼 숭배를 받는 그런 시대예요. 로마 황제 숭배. 그러니까 당연히 그는 로마의 황제를 섬기고, 그리고 또 그 당시에 이 그리스 로마, 그 많은 그 그리스 로마의 많은 그 잡다한 신들 있잖아요. 그 다신교를 섬기고 로마 황제를 섬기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인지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이달리아 부대라는 군대의 백부장인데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궁금한 게 뭐냐면, 어떻게 로마 부대의 그 초고 간부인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로마 황제를 숭배하지 않고 또 로마의 그 잡다한 그 다신교, 그죠? 다신교죠. 많은 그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어떻게 해서 하나님, 성경에 하나님이라고 일컬어지는 그분을 지금 섬기게 되었을까? 이게 궁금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주석을 봤더니요, 프레드릭 블루스라고 하는 사람이 영국의 성경 주석가인데, 그분이 쓴 주석에 당시에 그러니까 일 세기, 일 세기에 일 세기에 로마 제국에, 그러니까 로마 제국에 속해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거기는 이제 다신교잖아요. 다신교를 섬기는 사람들 가운데서 이 유대교의 하나님을 섬기게 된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이 로마의 문화 속에 그런 어떤 도덕적인 문란함, 그런 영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유일신 하나님을 섬기게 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 실제로 우리가 복음서를 보게 되면은 어, 자기 하인이 병들어서 예수님에게 고쳐달라고 했던 백부장도 그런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은 에, 자기 하인이 병들자 자기가 알고 있는 그 유대교, 에, 그죠? 그 유대교를 믿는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서 자기 종을 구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게 됩니다. 부탁을 하게 되는데 그 유대의 장로들이 예수님에게 하는 말이 뭐냐면은 에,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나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 합당합니다, 이 말이에요. 왜 합당하냐면 이 사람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이렇게 로마의 백부장인데 유대교를, 유대교를 믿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서 회당을 지어 주었다. 이 사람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 팔레스틴이라고 하는 곳에 주둔해 있으면서 자연스럽게 유대교의 회당에 가게 되고 거기서 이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에 귀의하게 된 그런 자라고 볼 수가 있어요. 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실 그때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키고 있던 백부장 하나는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에 보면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예. 그들 가운데 이렇게 유대교를 만나게 되고 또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에게 신앙을 고백하는 그와 같은 자들이 일어나게 됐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아마 자기가 제일의 충성을 드려야 될 자기의 대상, 자기의 제일의 충성의 대상이 누구냐 하는 것을 놓고 아마 고심을 많이 하지 않았을까. 그렇죠? 나는 누구의 명령을, 최고의 권위를 두고 섬겨야 될 것인가, 이런 고민을 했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던 그때 그는 하나님을 섬기기로 작정한 사람이고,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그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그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삶을 살게 된 사람이구나. 그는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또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더니, 그래서 그 충성의 대상을 분명히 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을 쓰시더라고요. 그런 사람을 쓰셔요. 그게 오늘 보니까 이제 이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환상 가운데 나타나셔가지고 너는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하라. 예, 그렇게 이제 예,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환상 가운데 그 욥바에 있는 베드로라 하는 사람을 청해서 그의 말씀을 들으라는 것이죠. 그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고넬료에게 지시하실 때 고넬료가 성경에 보면 즉각적으로 순종합니다. 자기 집의 하인 둘과 자기 부하 중에서 경건한 사람, 아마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겠죠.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붙여서 이제 욥바로 보냈어요. 이 가이사랴에서 욥바가 이렇게 지중해를 접하고 있는 해변에 있는 도시입니다. 가이사랴 북쪽에 욥바가 있어요. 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이사랴에서 하인들을 보내가지고 그 욥바에 가서 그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있는 베드로를 만나러 가는 거예요. 근데 그때 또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역사하셔서 베드로도 환상 가운데 하늘로부터 이 한 쟁반과 보자기에 싼 것이 내려오는 거예요. 보니까 뭐 아주 유대인들이 먹을 수 없는 부정한 그런 짐승들이 거기 가득한데 먹으라는 것이죠. 아, 하나님, 이거 부정한 거 내가 먹을 수 없습니다. 하니까 하나님이 정결하게 한 것을 네가 부정하다고 하지 마라. 이런 환상이 세 번이 있었어요. 뭐 그러던 차에 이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그 집에 당도하게 되고 이제 베드로하고 만나게 됐죠. 그리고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 보내서 왔다. 그는 경건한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환상 가운데 당신을 청하라고 하는 그런 명령을 주셨고, 그래서 우리가 왔으니 함께 가자. 베드로가 이방인들하고는 유대인은 교제하지 않는 그런 법이 있는데 자기가 본 환상을 생각하는 것이죠. 아, 하나님이 깨끗하다 한 것을 내가 부정하다 하지 마라. 이게 무슨 뜻인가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방인들이 와갖고 자기를 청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따라갑니다. 따라가서 이제 고넬료를 만나게 되는데, 고넬료의 집에 이 고넬료가 자기의 친척들, 자기 친한 친구들을 다 불러 모았어. 정말 그 주실 말씀을 사모하면서 그 말씀을 함께 듣기 위해서 이렇게 친척들, 뭐 자기 가족은 물론이고 자기 친척들, 친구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서 그 말씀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 집에 당도를 하니까 고넬료가 엎드려 절을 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아, 일어나시오. 나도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제가 생각에 도대체 어떻게 절을 했길래, 어떻게 절을 했길래 베드로가 아니 나도 사람입니다 그렇게 했을까? 그 주석을 보니까 주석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 로마의 군인들은 로마 황제에게 절을 해야 됩니다. 프로스퀴네시스라 그래요. 그것을. 그 절을 프로스퀴네시스. 그게 이제 신전에 들어가면 신들 앞에서 또 황제 앞에서 프로스퀴네시스라고 하는 절을 해야 되는. 근데 유대인들은 그 절을 거부하죠. 우리는 하나님 외에는 절을 할 수 없다. 근데 이 고넬료는 로마 사람이니까 이제 그 하나님께서 청하라고 한 일꾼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대리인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천사쯤으로 생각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앞에 정말 로마 황제 앞에 절을 하듯이, 로마의 신들 앞에 절을 하듯이 그렇게 베드로에게 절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이 프로스퀴네시스, 이런 절을 받아야 될 분은 나는 아니야. 오직 하나님께 절을 올려야 된다. 그런 뜻으로 나도 사람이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고넬료가 정말 그 경건하고 신실한 사람이라는 것을 그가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즉각적으로 순종했다는 점, 그리고 베드로가 오기를 기다리면서 자기 친척들과 친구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기다렸다는 점, 그리고 그 베드로 앞에서 그렇게 엄숙하게 절을 했다고 하는 점에서 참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 참 신실한 사람이구나, 그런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고넬료의 모습을 보면서 베드로가 참 이 깨달음을 얻어요. 이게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그런 순간들이 있어요. 깨달음을 얻게 되는 그런 순간, 참 귀한 순간들이죠. 그 깨달음을 얻게 되는 순간들. 근데 베드로가 무엇을 깨닫냐 하니까, 자, 우리 성경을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세요. 에, 예, 삼십사 절, 삼십오 절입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을 찾으셨으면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그래서 이 깨달았다고 하는 게 뭐냐 하면은, 베드로의 생각에는 하나님은 유대인을 사랑하시는, 유대인을 인정하시고 유대인을 구원하시고 유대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신 하나님이신데, 오늘 가만히 이루어지는 일을 보니까 아, 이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그러니까 고넬료가 못생겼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고넬료가 이방인이라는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는 분이 아니고 뭘 보세요? 삼십오 절에 보니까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줄 내가 이제 깨달았도다. 근데 이 깨달음이 뭐 그냥 어 평범한 깨달음이 아니고 굉장히 중요한 깨달음입니다.
왜냐하면 이 깨달음을 통해서 주님의 복음이 말이죠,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유대인들에게 증거되고 전파되던 복음이 이방인에게로 향하게 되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이제 이 깨달음을 시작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해요. 하나님 말씀을 전해요. 나사렛 예수에 관한 일이죠. 나사렛 예수, 하나님께서 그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우리는 유대인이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복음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거든요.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를 전하는 것이죠. 예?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예수님의 부활이에요. 그러니까 복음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이요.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아 달려 죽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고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부활한다라고 하는 이 복음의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에 정말 짧게 기록되어져 있는 베드로의 설교인데 그 안에 복음이 담겨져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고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 우리를 증인으로 삼아 주셨다는 것이고요. 사십이 절에 에, 에, 사십삼 절에 보게 되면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 사함을 받는다. 할렐루야. 죄 사함을 얻게 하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복음이 여기서 증거되고 있어요. 아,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베드로가 말씀을 전하는 중에 주의 성령이 거기 모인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주의 성령이 임하신 것처럼 이 이방인의 집에서 그 이방인들 가운데 주의 성령이 임하는 것을 베드로가 목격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가 와서 말씀을 전하지만은 기대할 수 없었던 그런 놀라운 역사가 그 가운데 일어나게 된 거예요.
기대하지 않았던, 기대할 수도 없었던 놀라운 일이 그 가운데 일어났어요. 예. 말씀을 듣는 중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누가 놀랐습니까? 베드로가 제일 크게 놀랐어요. 사십오 절에 보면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을 말미암아 놀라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까지 자기들이 믿고 이제까지 알아왔던 믿음의 내용이 완전히 뒤집어지는 순간이 된 거예요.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선교의 대상이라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을 깨달아 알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베드로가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으니 누가 세례 주는 것을 금할 수 있겠느냐 하면서 그날 이방인들에게 세례를 베푸는 놀라운 역사가 이 고넬료의 집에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초급 장교에 지나지 않아요. 그런데 경건하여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백성들을 구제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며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힘쓰는 그런 삶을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그 주의 복음이 이방인에게로 흘러가는 그런 물꼬를 이 고넬료로 하여금 열게 하셨다. 열게 하셨어요. 그래서 정말 이게 사도행전 십 장은 놀라운 역사의 말씀의 기록이고, 제가 볼 때 여기 유대인들은 한 명도 없는 거 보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도 고넬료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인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복음이 올 수 있도록 물꼬를 열어준 사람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말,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 이 사건이 예루살렘에 이제 알려지게 되고, 그 예루살렘의 소위 그 할례파, 그 할례파 성도들 가운데 난리가 난 거예요. 세상에 이방인의 집에 들어갔다며, 이방인들과 함께 먹고 마셨다며, 이방인들에게 세례를 주었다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여러분 혹시 십일 장을 볼 수 있으면 십일 장 일 절 이 절에 유대에 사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그래서 베드로와 그 베드로와 함께 고넬료의 집에 갔었던 그 할례 받은 자들을 비난한 거예요, 예루살렘에서. 그런데 베드로가 자초지종을 다 설명을 합니다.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환상, 정말 그 부정한 그 음식들이 쟁반 가득히 내려오는데 나는 먹을 수 없다고 하니까 하나님이 내가 깨끗하다 한 것을 네가 더럽다고 하지 마라. 그런 환상이 세 번 있은 후에 내가 이방인들이 보낸 사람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가서 가서 내가 말씀을 전하는 중에 주의 성령이 임하시는데 우리가 오순절날 성령 받듯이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의 성령이 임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우리가 어떻게 막을 수 있겠느냐. 그렇게 예, 베드로가 설명을 할 때 그 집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이 결론을 내려요. 그 결론이 십일 장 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결론을 내렸나? 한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할렐루야. 이날 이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이 제일 차 종교회의입니다. 이 회의에서 내린 결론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주셨다. 예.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그래서 오늘 우리 고넬료의 말씀을 한번 상고해 보았습니다. 고넬료는 군인이었습니다. 에, 그러나 그는 자신이 섬겨야 할 자가 로마의 황제가 아니고 그 로마의 그 수많은 신들이 아니고 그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그는 알았고 믿었고 또 그 믿음의 삶을 살았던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사람을 주의 복음을 위해서 들어 쓰시고 그와 같은 자를 통해서 이방인에게로 흘러가는 복음의 물꼬를 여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수요일 저녁에 우리 장로님이 아, 세상에 수요일 저녁에 이렇게 모여서 예배드리냐고 깜짝 놀라가지고 지금 감동을 받으셨는데, 이 수요일 날 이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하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시는 여러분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고넬료를 통해서 이루신 그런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기를 원하는 신실한 주의 권속들이 모인 이 국방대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게 하신 것 참 감사합니다. 고넬료가 하나님을 알고 믿고 섬긴 것처럼 하나님을 최고의 충성의 대상으로 섬겨 하나님의 인정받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쓰심에 합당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군선교를 위해서 기도하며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키 위해서 애쓰는 모든 남녀 종들 한없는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